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오 단원의 삼 차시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육십사 쪽, 육십오 쪽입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원의 지름에 대한, 대한 뒤로죠. 그래서 지름이 뒤로 가고요. 그 다음에 원주의 비율이니까 원주가 앞으로 가겠죠. 그래서 원주 대 지름, 이 비의 비율, 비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주 나누기 지름을 계산해 보면은 삼 점 일사로 일정하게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정하게 나오니까는 얘를 이름을 붙여서 원주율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자, 이건 약속이니까는 기억해 두는 게 좋겠죠. 자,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지혜와 친구들이 원 모양이 있는 여러 가지 물건의 원주와 지름을 재고 있습니다. 바르게 말한 친구를 모두 찾아 이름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지혜는 지름은 원 위의 두 점을 이은 선분 중 가장 짧은 선분을 재야 해 라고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점과 이 점을 연결시켜 놓으면은 지름이 된다는 소리가 될 수도 있겠죠. 가장 짧은 거면 영이잖아. 그쵸? 가장 바로 옆에 있는 점이니까. 그래서 지혜는 잘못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을 그어야 되겠죠. 그 다음 원주율은 끝없이 계속되기 때문에 삼이나 삼 점 일, 삼 점 일사 등으로 어림해서 사용해. 맞았어요. 그쵸? 삼 점 일사 하고 계속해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죠. 자, 그 다음 연수는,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이야. 맞죠? 원주 나누기 지름이 맞습니다. 그 다음 원주는 지름의 약 세 배라고 했는데 세 배가 아니라 삼, 두 배가 아니라 세 배죠. 자, 중기 틀렸습니다. 두 배야 라고 해서 세 배라고 했으면 맞았을 텐데 선생님이 잘못 읽었어요. 그래서 답은 슬기와 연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지름이 육 센티미터인 원판을 만들고 자위에서 한 바퀴 굴렸습니다. 원판의 원주가 얼마쯤 될지 자에 표시해 보라고 했습니다. 자, 지름의 약 세 배라고 했죠. 약 세 배라고 했으니까 육 센티미터니까는 십팔 센티미터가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클 겁니다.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한 절반이라고 했을 때 이 절반을 또 자르게 되면은 사분의 일이 되겠죠. 사분의 일을 하게 되면은 아마도 이게 쭉 내려오니까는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겠네. 그쵸? 자, 그래서 사 점 칠이라고 했을 때 사 점 칠 곱하기 사를 하게 되면은 사, 사, 십육에다가 십육, 그 다음에 칠, 사, 이십팔, 십팔 점 팔이 나오네요. 어, 대충 눈짐작으로 이렇게 했는데 한 십팔 점 팔, 십팔 센티미터보다 조금 크게 나오네요. 그쵸? 이렇게 짐작으로 해서 계산해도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육십오 쪽 보겠습니다. 사 번부터 오 번까지 연수는 시계의 원주와 지름을 재어보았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시계는 세 시인데 세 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결국 원만 보면 된다. 자, 원주는 구십사 점 이오 센티미터였고요. 지름은 삼십 센티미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주 나누기 지름을 반올림하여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십사 점 이오 나누기 삼십을 하게 되면은 삼 점 일사일육육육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니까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서는 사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 버리니까 삼 점 일이 되겠네요. 삼 점 일이 되고요. 그 다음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일이니까는 버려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자르니까 삼 점 일사가 되겠네요. 삼 점 일사. 자, 나눗셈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 원주율을 어림하여 사용하는 이유를 써보라고 했는데, 자, 원주율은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습니까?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까? 당연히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했죠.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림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주율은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자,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원 모양이 있는 여러 가지 악기가 있습니다. 원주 나누기 지름을 계산해보고 원주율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자, 탬버린 보니까 이십 센티미터 지름, 원주는 육십이 점 팔입니다. 육십이 점 팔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삼 점 일사가 나오겠네요. 뭐 이로 나누는 거니까는 어렵지 않겠죠? 삼 점 일사. 그 다음 오십육 점 오이 나누기 십팔을 하게 되면은 이건 삼 점 일사가 나옵니다. 계산기로 두드려 봤더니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 백오십칠 나누기 오십의 경우에는 두 배를 하게 되면 되죠. 얘를 두 배 하면은 삼 점 일사 맞네요. 삼 점 일사. 전부 다 다 삼 점 일사로 나누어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는데 전부 다 다 지름이 다르죠. 그리고 원주가 다르죠. 그래서 원의 크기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원주율은 어떻다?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원의 크기가 달라도 원주율은 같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렵지 않죠? 자, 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원주와 지름 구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